최근 베트남 중남부 푸옌성이 신흥관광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8일 푸옌성 관광국에 따르면 지난 1일에서 4일 나흘간 독립기념일 연휴에 푸옌성을 방문한 관광객은 코로나19 이전보다 150% 증가했으며 지난 5월 초 나흘간의 통일절 연휴보다도 38% 늘어났습니다. 반면 푸꾸옥, 달랏 등과 같은 전통적인 관광지는 이번 연휴 기간에 오히려 방문객이 줄었습니다. 응옌티홍 타이 푸옌성 관광국장은 지난주 푸옌성의 숙박시설 예약률은 90% 이상으로 집계됐다며 이는 예상보다 훨씬 많은 놀라운 수준이라고 반색했습니다. 다오미 푸옌성 인민위원회 부위원장은 최근 관광객 증가세는 그동안 인프라 투자를 늘리고 관광 촉진 프로그램을 실시한 효과라며 관광산업은 우리 지역이 추진하고 있는 핵심 영역으로 국가 유물 보존과 인프라 투자 확대와 함께 민간 기업이 고급 호텔과 리조트를 개발하도록 독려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푸옌성은 최근 친환경 트렌드에 따라 생태 관광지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5년 전만 해도 4성급, 5성급 숙박시설이 전무했던 푸옌성은 그동안 자니에르 바이산호, 로샤알리 리조트, 스텔리비아 리조트, 샬라그랜드 뚜이아 호텔, 사이공 푸엔 호텔, 에이펙만 달라 윈덤 등의 고급 호텔이 속속 개장했습니다. 또한 국내 항공편이 확대 운행되면서 접근성이 대폭 개선된 것도 관광객 증가의 한 요인으로 풀이됩니다. 현재 하노이와 호치민시에서 푸옌성, 뚜이호아 공항까지는 매일 왕복 항공편이 운항되고 있으며 항공요금도 200만에서 400만 동, 85에서 170달러 수준입니다. 푸옌성은 올해 외국인 관광객 2만 명을 포함해 200만 명의 관광객과 관광 매출 2조 동, 약 8,500만 달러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이전인 2019년 푸옌성을 찾은 관광객은 180만 명입니다.